다니엘서 삼 장은 우리 워낙에 뭐 유명하게 목회자들이 설교하고 우리가 또 이야기처럼 이렇게 들을 만한 이런 내용이라, 아, 내용은 너무나 잘 알지만 또 저는 제대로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다니엘, 다니엘서 삼 장에 보면 이렇습니다. 아, 그 당시에 포로로 끌려온 히브리 사람 다니엘과 그, 어, 신하들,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 거기서 워낙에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라, 유명하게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라, 그리고 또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다니엘의 친구들과 다니엘을 워낙에 사랑을 해요. 어떻게 사랑하느냐? 얘들이 유다 쪽에서 잡혀올 때 왕족들이라 다 머리들이 아주 비상해요. 머리들이 비상하고 신앙들이 특출하기 때문에 정직하기로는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야. 조금 더 허튼 짓 안 하는 사람들이라. 그 왕이 보니까 얘들이 너무나 소중하니까 얘들을 길렀는데 어떻게 길렀느냐? 우리 잘 아는 대로 자기가 먹는, 먹는 그 상을 그대로 똑같이 아이들에게 차려주는 거예요. 차려주고, 뭐 요즘으로 우리로 말하는 것 같으면 아마 매일 왕실에 불러놓고 왕이 타는 경호원들까지 붙여줬을 거예요. 아마 경호원도 붙여주고 차도 아주 고급 차도 해줬을 거고 집도 고급 주택을 해줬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바벨론의 지역에 그 당시에 그 큰 나라에 엄청난, 어, 우리나라 지금 팔도라 그러잖아요. 그 당시에는 뭐 도, 열, 상당히 여러 도를 다스리는 그 왕이 그래서 다스렸는데 거기에서 지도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것들이 보니까 종으로 끌려온 것들이 잘못하면 자기네 지도자가 되게 생겼어요. 다니엘가 실제적으로 그 총리들 중에 어떤가는 총리가 되었으니까. 근데 이것도 또 세 명들 아직 왕들에게 사랑을 받으니까 그게 시기 질투가 나는 겁니다. 시기 질투가 나는 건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사실상 잘난 것이 미덕처럼 보이잖아요. 돈 많은 사람이 힘이 있어 보이고 권력이 있는 사람이 힘처럼 보이고 멋있게 보이니까 이런 게 잘못하면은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이용을 당해요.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이 엄청난 나라를 다스리면서 이제 거기에 그걸 시작합니다. 이 신하들이 이 아이들이 나중에 결국은 자기네들이 윗사람이 될 것 같으니까 이거를 시기 질투 가지고 자라기 전에 싹 뻗어 잘라버리자 하고 모세를 덫을 넣습니다. 덫을 넣는데 그 방법이 느부갓네살 갖다가 교만한, 교만한 사람이라 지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라 막 아부를 하는 거예요. 왕이여, 당신이 이 온 세상을 거의 지배하는 사람인데 당신이 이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금신상 하나 만듭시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느부갓네살의 기분이 좋으니까 아, 자기 칭찬해주니까 오케이 해가지고 이제 금신상을 세우는 겁니다. 금신상을 세우는데 이게 결국은 함정이 돼요.
또 자기 함정이 돼요. 그리고 이 신하들이 자기 함정이 된다는 것도 모르고 그냥 도장을 그 당시에는 왕이 의인을 찍어버리면 그 법이 되는 거니까 그 금신상 만들고, 그 다음에 어느 날 한 시에 그 금신상을 다 만들고 낙성식을 할 때 모두가 거기 엎드려가지고 절을 하게 돼 있는데, 절을 하면은 이제 자기가 사실상 신이 되잖아요. 지금 북한의 김정은 정도 되는 거죠. 김정은 정도 되는 이런 신이 되는 건데, 그래도 왕이 자기 체면이기 때문에 약속은 다 지켜요. 그래 어느 날 한 시에 저, 절하자 그러니까 딱 어디까지 찍어가지고 법을 만들어 놨어요. 요즘 우리나라에 뭐 현충일이나 뭐 국군의 날이나 되면은 오전 열 시에 그 뭐죠? 불고 막 백성들이 전부 다 묵념하잖아요. 이런 시대일 겁니다. 그런 시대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게 나기네 왕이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가만히 있어도 지 하인들이 받쳐주니까, 자기를 떠받들어주니까 그 기분 좋게 아무 생각 없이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떡 만들어 놨는데 절하는 날 됐길래 그때 보니까 이놈들이 절을 안 하네. 얘들이 세 명이서. 뭐 다니엘도 당연히 그 당시에 다니엘은 어디 해외 사신을 갔었는가 어디 다니엘은 없어요. 다니엘은 없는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절을 안 하게 됐습니다. 그 왕이 이제 마음이 조급하지. 그런 찰나에 얘들은 왕이다 이제 또 고소를 하잖아요. 왕이여, 이게 지금 어차피 당신의 도장을 찍어가지고 법이 됐는데 얘들이 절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얘들을 이제 잡아 죽여야 될 상황이 됐어요. 제가 오늘 여기 보면은 성숙해지는 신앙이라 이렇게 그 제목을 해놨습니다. 우리가 가장 어려운 시험의 단계를 하나씩 지나고 나면 우리 신앙이 성숙해져요. 이건 확실합니다. 모든 신앙인들이 다 그래요. 가장 어려운 어떤 시험이나 하나님이 그 훈련 속에 하나씩 지나가면은 신앙이 성숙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가장 극렬한 시험을 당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왕이 보니까 아이 큰일 났어요. 자기가 얼마나 애지중지해가지고 얘들이 자기 수하에 아주 거대한 일꾼 만들어가지고 일꾼으로 사용하고 싶었는데 얘들을 지금 죽여야 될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 그때 그 상황에서는 왕이 아, 내가 요 모사꾼들한테 속았구나 이런 느낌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미 도장을 찍어놨기 때문에 자기가 했는 말을 뒤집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이들 세 명 불러가지고 살금살금 달립니다. 얘들아, 내가 너희들 얼마나 애지중지했는데 내가 내 먹는 거 다 줬고 나와 같은 거의 나와 같은 지, 그, 그렇게 대접을 해줬는데 내가 너희들을 살리고 싶은데 너희들이 여기 걸리면 안 되잖아. 한 번만 절해라고 사정을 합니다. 사정을 하니까 얘들이 안 해요. 얘들 보면 그걸 딱 그, 한마디로 거절해 봅니다. 왕이여, 택도 없어 하지도 마세요. 난 절대로 절 안 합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왕이 화가 났어요. 자기가 그렇게 애지중지하게 했고 자기가 한 번만 절하면 그 무슨 큰 문제 없잖아요. 없는데 살려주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애, 애원하는데도 그거 거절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지금 네 너희들이 내 권세 알지 않느냐? 내가 만약에 저 용광로 속에 너희들이 집어넣으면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저기서 어떻게 구원해내겠느냐? 객금 소리니까 쓸데없는 고집 부리지 말고 한 번만 절해라 이렇게 말하는데도 끝까지 거부를 해요. 거부하는 방법이 우리 뭐 너무 잘 아는 내용이니까 왕이요, 절대로 절 안 합니다. 당신이 그 우리 용광로 속에 넣는다 그래도 하나님 우리 건져주실 거예요. 건져주시지만은 설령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유명한 말이잖아요. 우리 성경에 보면은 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죽으면 죽으리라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유명한 이야기도 있잖아요. 설령 하나님이 우리를 그 집어넣어가지고 안 건져준다 그러고 우리가 그냥 죽을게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막 왕이 화가 막 머리까지 올라와 버렸어. 자기가 살려주려고 막 애를 썼는데도 그거까지 거부해버리니까. 그러니까 그거 막 칠배나 더 뜨거워가지고 집어넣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는 불과 같은 시험이 우리 앞에 언제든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성도라 그러면은 성도가 성도의 분량에 따라서 조금 신앙이 좋은 사람은 더 무게 있는 시험을 받을 거고요. 가벼운 사람은 가벼운 시험을 당하고 이럴 건데, 어쨌든 간에 한 번씩 이런 시험이 오고 난 뒤에 그 시험을 지나고 나면 우리는 신앙이 내면이 내부력이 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의 힘이 강해지게 되어 있는데 그, 그거를 하니까 거부하니까 고마 왕이 열이 받아가지고 그냥 던져 넣어도 살 건 죽을 건데 칠배나 더 뜨겁게 해라 이렇게 가지고 집어넣습니다. 그 불 속에다 집어넣으니까 자 보세요. 그 집어넣을 때 내가 만약에 느부갓네살이었다면은 내가 가슴 아팠을 거야. 애지중지하던 애들 갖다 죽여야 되니까. 그거 안 보고 아마 그 용광로 속에다 돌아앉아 있었을 거예요. 돌아앉아가지고 어차피 죽을 거니까 내 눈으로 못 볼 거니까 돌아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있는데 뭐 사람들이 뭐 불 속에 집어넣는데 뭐 소리가 이상해. 뭐 사람 살 돌아다니는데 우 그러잖아요. 그렇게 삐끔 돌아보니까 세 명을 집어넣었는데 하나님의 하나는 넷째는 신들의 아들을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천사하고 같이 가서 춤을 추고 노는 거예요. 그 깜짝 놀라서 느부갓네살이가 깜짝 놀라가지고 거기 용광로 불에 집어넣던 병사가 다 죽었는데 아마 그 근처도 못 갔을 거예요. 멀찍이 불가 위에 보면 불 아구까지 갔다 이래 됐지만 최대한 지 안전한 데 가지고 불렀을 거예요. 여기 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그죠? 이런 지극한 그 극렬한 시험을 당하고 나면은 하나님 이름이 높아집니다. 하나님 이름이 높아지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이십육 절에 보면 있잖아요. 느부갓네살의 맹렬히 타는 풀무 악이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런 연단을 거쳐 나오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여요. 우리도 높이지만은 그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이니까 사람으로서는 상상도 못한 일을 일어나 버리니까 그럼 하나님이 이름이 높아지는 거죠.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뭐 영광 돌리다 영광 돌리다 실컷 자기 자랑해놓고 자기 칭찬 실컷 듣고 난 뒤에 말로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진짜요. 실질적으로 보면은 아, 내가 말이야 이, 이 교회 짓는데 얼마나 애쓰고 돈을 몇, 몇, 몇십억을 대출 내가지고 그 갚는데 쩔쩔매고 지장 다 해서 야, 당신 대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이렇게 해요. 그 칭찬 지가 다 들었잖아. 말로 영광 돌리는 거 아닙니다. 남들이 봤을 때 야, 하나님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이 불 속에서 얘들을 살렸지? 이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 보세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이렇게 말하잖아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소리를 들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성도라는 소리를 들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너희들이 정말 살아서 불 가운데 나올 수 있겠느냐? 한번 나와봐라 했더니 얘들이 나옵니다. 그 용광로가 내가 지금 봤을 때 어떤지 모르겠어. 이 속에 이 그 용광로가 만약에 그 이 높이하고 물 끓는 물하고 이게 뚝이 있어 이런 여기 물이 요만큼 나면 지금 이만큼 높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쨌든 간에 얘들이 그것에서 올라왔어. 올라왔는데 있잖아요. 불타는 흔적도 없고 머리털 하나 안 상했고 보통 불타면 불탄 냄새 나잖아요. 불탄 냄새까지 없어. 이러니까 다 놀라는 거지. 자, 이건 뭔 말을 무슨 말을 하느냐. 지극한 아주 불과 같은 연단 속에서 나와서 나왔는데도 아무 흔적도 없이 나오는 거야. 어제만 해도 저 사람 죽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멀쩡하게 나와주고 씩씩 웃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연단 받아는 흔적도 없어야 돼. 연단 받아는 표시가 안 내야 돼. 그래서 금식할 때 금식하는 깨끗하게 해가지고 우상이 돼가지고 나오고 하면 그거는 흔적을 묻히고 다니는 거지. 그래서 금식할 때 머리도 빗고 씻고 화장도 하고 반질반질 해가지고 그래야만이 하나님 앞에 야, 저 사람 사십 일 금식하는데 얼굴 하나 빛 하나 변하지 않고 나왔네. 이러면 남들이 봤을 때 진짜 하나님 대단하다 이런 소리 나오잖아요. 이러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겁니다. 흔적도 없어야 돼. 용광로 속에 지극한 아주 막 연단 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흔적도 없이 나왔는데도 옷 으름살도 없고 옷 끄는 자리에 외, 외관상에도 그런 고난 당하는 표시 안 나는 거야. 외관상에도. 얼굴도 마찬가지. 머리털 하나 상하지도 않았고 냄새도 안 나더라. 냄새도. 그, 그, 저 사람 언제쯤 그런 연단 받았지? 이런 그것도 모를 만큼 이렇게 연단을 쉽게 통과하고 나왔을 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에게 느부갓네살이 그 나오라 가있긴 나오잖아요.
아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그대로 우리가 이, 이 삼 장 전체를 다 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총독과 지사와 이 당시에 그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상낭식을 하기 때문에 전 팔, 우리나라 같으면 팔도강산의 도지사, 군수들까지 다 왔을 거예요. 군수까지 다 왔는데도 이것들을 보니까 뭐 누가 봐도 똑같은 거다. 누가 봐도 많은 사람들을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자, 그 다음 내가 이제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안 읽었는데 여기서 느부갓네살을 말한 들어보세요. 이십팔 절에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세상 것이 찬송한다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 이것만 찬송이 아니고요. 세상 것이 찬송, 찬송한다니까. 세상 이, 이 느부갓네살이 지 세상 느부갓네살의 교만이 어디까지 하나님을 찔렀어. 느부갓네살 교만이 내가 여기에 용왕에 집어넣는데 여기서 살려낼 사람이 누구냐? 나밖에 없다고 얘기한 거야. 이렇게 교만했던 사람이야. 이 사람이 고마 지도 스스로 지보다 하나님 더 높다고 막 하나님 주께 올린다니까요. 우리가 이런 연단을 받고 나왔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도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들 앞에 눈 높이 들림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이렇게 막, 막 찬송을 한다니까. 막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찬송, 막 아, 찬송을 합니다. 아벳느고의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천사를 보내사 이제 눈으로 직접 목도했어요. 그 연단 받는 거 직접 눈 목도해서 천사들을 보내사 자, 자기를 의뢰하고, 자 보세요. 이 말은 어떻게 보면 느부갓네살로서는 약간 자존심 상할 만도 해요. 왜 그러냐? 지가 제일 높은 줄 알았는데 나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높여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 이, 이걸, 이걸 인정하는 거니까. 하나님을 높이 믿고 신뢰하고 따라갔던 이 사람들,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를 인정하잖아요. 내가 그때는 이 새끼들 말이야, 내가 그리 잘해줬는데 내한테 한 번도 고개 숙이기 싫어가지고 하나님 높이는 그 자존심 상할 법도 한데도 자존심 안 상해. 하나님을 뭐 지 눈에 뭐 하나님 지보다 뭐 엄청 더 크게 보이는 거지 이제는. 이렇게 극렬한 풀무 속에서 연단 속에서 나왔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만 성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니까요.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자기들 충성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충성했다는, 하나님 앞에 몸을 들여가지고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합니다. 자기가 왕이라 스스로 자칭해요. 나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밖에 다른 신이 섬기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 극렬히 타는 풀무와 같은 용광로와 같은 그런 연단 속에서도 아무렇지 않게 나오면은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자동으로 하나님을 믿게 돼요. 자동으로 하나님 찬송하게 돼 있어요. 우리 장 목사님 한 일 년 연단 많이 고생 많이 하셨죠. 저도, 저도 실질적으로 제 이 목회 이렇게 돌아보면은 저도 어려운 과정 너무 좀 많이 겪어왔는데, 저는 뭐 그 어려움을 순간순간 내가 어려울 때 내가 마음고생한 적도 있는데요. 그 고생보다 지, 나는 지금 내 모습이 감사, 진짜 감사해요. 감사하고 내가 우리 설교하다 자주 하는 얘기인데, 내가 진심으로 내가 다니다가 어떨 때는 아, 아, 아버지 너무 고마워요. 내 이, 이 말이 딱 입에서 나도 술술 나와.
아멘, 아멘.
진짜 나와. 이런 거 봤을 때 종교 정말 꼬라지도 볼, 볼품도 없고 뭐 가진 것도 없고 교회도 없는데 그래도 뭐 다니면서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요즘 사람들이 나를 조금 인정해 주더라니까.
네.
이런 게 진짜 하나님 앞에 칭찬받, 그들이 나를 믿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 세상 높다고 이, 이, 우리 뭐 알, 다, 이 코로나 시절 때 교회 막 핍박하고 교회를 갖다 치 누르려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여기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나오는 정직한 하나님의 종들이 그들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겁니다.
아멘.
자, 이제 벌써 그러고 난 뒤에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새로운 법을 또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법을 또 만들어가지고 각 백성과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지가 제일 높은 줄 알았더니 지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다 얘기하는 거예요. 지가 제일 높은 줄 알, 말, 높은 줄 알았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 말을 가볍게 함부로 말하는 게 이거, 이거 있으면은 뭐 말, 이것들 몸 쪼개버려. 사형시켜라. 다 사형시키고, 그리고 그 집터까지 거름터 삼아버려라. 옛날 말이죠. 예, 뭐 터도망도 없애버려라. 아예 흔적도 없애버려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야, 이 세상 것이 하나님 너무 과하게 칭찬했는 거지 적당히 칭찬했는 거 맞잖아요. 그죠? 세상 지, 지 혼자 제일 높은 줄 알고 살았는데 하나님이 뭐 대단하게 보이니까 과연 느부갓네살도 인간이야. 사람들 앞에서 지 혼자 잘난 척하고 좀 교만했을지 모르지만 그냥 연약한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막 극찬을 하는 겁니다. 극진하게 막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갖다가 구원할 자가 하나님 밖에는 용광로 속에서 건져낼 사람은 하, 저, 건져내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이거를 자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걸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 보세요. 성숙해지는 신앙이라고 그랬지요. 이런 극렬한 연단을 지나고 나면 우리 신앙이 자꾸 우리가 신분이 높아지는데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모든 지방에서 쑥 빼올려서 높이 들어 올리는 거예요. 내가 높아지려고 하지 않아도 제가 이제 목회자들 모임에 가면 이런 설교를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가 마리아 총회장 해야 되고 지가 총재 해야 되고 지가 대표장 해야 되고 그런 사람 많아요. 나 그런 사람 보면 참 안타까워. 내가 그, 이, 우리, 우리 지금 여서도 우리 교회에서 일부 아니까. 나도 지금 총회장 그룹에서 총회장 하고 얘기 몇 번 나왔는데 내가 그거 거절하느라고 내가 쩔쩔맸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그거 거절하게 쉽게 만들어줘가지고 아주 마음이 되게 편해졌어요. <laughs> 되게 편해졌고, 그리고 제가 실질적으로 밖에 나가서도 사람들 앞에 가면 무슨 단체에 가면 뭐 하라고는 안 났어요. 안 나서고 그런 데도 있잖아요. 그죠? 요 뭐 아는 분도 있지만은 내가 그렇게 하는 사람들 앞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분위기 봐서 얘기하면은 그들이 내 말을 들어요. 진짜 내 말을 듣더라고요. 조금만 막 화가 나면 막 갑자기 지고 이렇게 한 사람도 내가 살금살금 아이고 뭐 좋게 얘기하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듣더라니까. 듣고 난 막 비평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비평보다 좋은 말 합시다. 그러면 살금살금 얘기해. 그거 듣더라니까요.
아멘.
그래서 내가 그런 것 순간순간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내가 감사해요. 진짜 감사하고 이랬는데, 자, 이럴 때 있잖아요. 그죠? 내가 높은 자리에 가지 않아도 사람들이 전기호 목사님은 뭐, 뭐 쉽게 말해서 같은 목회자들끼리도 나를 좀 좋게 말하더라니까. 남들이 나를 이렇게 빼세워줬을 때 이게 진짜 높아지는 겁니다. 내가 대표장 하지 않아도, 내가 총회장 하지 않아도, 내가 높은 자리에 가지 않아도 남들이 나를 인정하고 높아질 때 그때 그게 진짜 높아지는 겁니다. 그게 진정한 그 높아짐의 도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와가지고 야 내가 대제사장으로 왔는데 너 가위바 내려와 내려와 이거 안 했잖아요. 내가 왕으로 오셨잖아요. 왕으로 왔는데 헤롯이 그 당시에 있다는 거지. 헤롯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은 다윗의 혈통이 돼야만이 왕이 됩니다. 근데 헤롯은 다윗의 혈통 아니야. 이두메 사람이라 그래요. 이방 사람이야. 이스라엘 지파도 아니야. 근데 그거 가지고 네가 있는 자식은 무슨 안 되고 깜도 안 되고 내려와 이 소리 안 하셨다니까. 근데 섬김의 도를 다 하고 자기 생명까지 세상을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불태우고 나니까 모든 사람 지금 보세요. 이천 년이 넘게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바라보잖아요. 그분이 진짜 왕 중에 왕이라 이러잖아요.
이게 진짜 높아짐의 도입니다. 극렬한 낮아질 때 자기가 낮아지고 극렬한 풀무 속에서 아무 탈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왔을 때 사람들이 나를 높이고 하나님의 찬양이 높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찬양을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어떤 일이 있더라도 스스로 내가 잘난 척하고 내가 높은 척하고 이거보다가요, 남들이 나를 높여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게 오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 외에는 다른 건 안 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가 뭐, 뭐 하려고 쓰지도 않았어. 바벨론에 가지고 무슨 뭐 총리하는 거 기분 안 좋았을 거예요. 이스라엘의 총리도 뭐 이웃나라에 가지고 총리하고 이웃나라에 유익을 줬습니까? 우리 지금 세상 살잖아요. 바벨론이 세상입니다. 바벨론이 세상인데 우리 지금 세상에 살면서 여러분 혹시 이 사람들 셋은 종속 종노릇 했어요. 바벨론에 종노릇 했는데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쩌면은 환경의 종이 되고 돈의 노예가 되고 권력의 노예가 되고 끌려다닐 수도 있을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이름 높이려고 애쓰면은 사람들이 여러분 높여주실 겁니다. 사람들 높여주는 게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니까. 다 이렇게 극렬한 연단 속에서 가, 가장 어려울 때 그걸 이게 신앙으로 이겨내는 사람이 이렇게 높아지는 겁니다. 다 이렇게 우리 스스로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나를 높여주고 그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다 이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다니엘의 세 친구.